저는 오늘 본문의 두 여인의 모습을 오늘 이천이십 년 사월을 지나고 있는 우리의 상황과 연결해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지금 두 여인의 눈으로, 즉 이성과 상식의 눈으로 보면 우리의 상황, 모든 상황은 지금 여전히 무섭고 두렵고 도망가고 싶고 울고 싶은 상황입니다. 맞죠? 절망적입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것이 이성과 상식의 한계입니다. 우리는 당황스럽고 두렵고 절망하게 됩니다. 이성과 상식, 과학의 틀에 갇힌 인간의 모습, 두 여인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난다면, 이것밖에 할 수 없다면 복음은 더 이상 복음일 수 없습니다. 두 여인의 이성과 상식으로만 모든 것이 끝난다면 예수님의 복음은 효력을 잃고 맙니다. 오늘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인간의 한계, 두 여인의 한계에 종지부를 찍습니다. 인간의 끝에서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십니다. 벼랑 끝에서 새로운 출발을 선포하십니다. 인간의 이성과 상식을 초월한 선언입니다. 인간의 한계, 인간의 지식과 과학을 뛰어넘는 언어입니다. 살아나셨느니라. 죽음의 종지부를 찍는 선언이요, 절망을 소망으로, 끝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는 복음의 언어, 부활의 언어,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인간의 이성과 상식 아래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이 고백이 터져 나올 수 없어요. 이건 믿음의 언어이고 생명의 언어이고 부활의 언어이고 예수님의 언어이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부활의 복음은 우리 인간에게 진정한 복음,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반전과 역전의 역사가 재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이성과 상식의 틀 안에만 갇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코로나의 위기 앞에 그냥 주저앉아 있지 않다는 거죠. 무덤을 찾았던 두 여인처럼 그냥 무서워하며 두려워하며 도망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세상의 도전 앞에 믿음으로 응전하고 부활의 복음으로 다시 일어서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부활의 복음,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부활절, 어려움의 때를 지나는 우리 모두에게 이성과 상식의 수준을 넘어서는 믿음을 갖길 바라고, 부활의 복음으로 무장하길 바라고, 나아가서 부활의 복음을 통해 주시는 위로의 열매, 기쁨의 열매, 평강의 열매로 이 어려움의 때를 돌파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부활의 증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